안녕하세요 여러분, 텝스 시크릿 노트의 장원쌤이에요. 제가 오늘은 어떤 영상을 준비했냐면요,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. 텝스를 처음 보러 가시는 분들은 어떤 준비물을 챙겨가야 할지 은근 막 고민이 될 것 같더라고요. 딱히 물어볼 사람도 없잖아요. 제가 제 가방을 가져왔습니다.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. 제가 시험 보러 갈 때 메고 가는 가방이거든요. 좀 창피하긴 하지만 네, 엄청 구리죠. 진짜 제가 가지고 있는 가방 중에서 가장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가방을 가져가거든요. 별 의미는 없어요. 여러분들이 좋은 가방 가져가셔도 괜찮습니다. 근데 어쨌든 가방을 가져가면 책상 옆에 걸거나 교실 바닥에 놔야 하기 때문에 아끼는 좋은 가방보다는 막 다루기 편한 가방이 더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어, 가방을 열어보기 전에 이거부터 말할게요. 아침 먹는 게 너무 중요해요. 아주 아주 가볍게요. 많이 먹으면 소화시키는데도 에너지가 소모가 되기 때문에 추천드리지 않고요. 밥에다가 간단한 밑반찬 정도의 식사를 아주 가볍게 하거나 샌드위치를 가볍게 먹는 등의 식사를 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수분 섭취는 많이 안 하시는 게 좋아요. 적당하게 갈증을 풀어줄 정도로만 목을 좀 축인다고 생각하고 물을 마시거나 국을 드시는 게 좋습니다. 이유가 시험 도중에 화장실에 가고 싶으면 절대 안 된단 말이에요. 아시겠죠? 자, 어쨌든 가방 한번 열어볼까요? 제일 중요한 거 정말 주민등록증이요. 면허증이랑 여권도 괜찮거든요. 근데 무조건 신분증이 있어야 돼요. 없으면 시험 못 보고 집에 가셔야 돼요. 진짜 우실 수도 있어요. 우는 사람도 봤습니다, 제가. 사실 저는 신분증을 지갑에 넣고 지갑은 주머니에 넣는단 말이에요. 어, 근데 꼭 가져가야 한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은 가방에서 꺼낸 것 뿐입니다. 두 번째는 컴퓨터용 사인펜이에요. 이거 없으면 뭐 시험 못 보죠. 혹시 가져가는 것을 까먹게 되면 어차피 학교 교문 앞에서 구매할 수는 있지만 그래도 가져가는 게 편하겠죠. 그리고 문제 풀 때 사용하는 편한 펜도 가져가시면 좋아요. 저 같은 경우는 컴퓨터용 사인펜으로 문제를 푼단 말이에요. 그래서 따로 가져가지는 않는데 혹시 평소에 문제 풀 때 사용하는 펜이 있다면 같이 가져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아날로그 시계거든요. 아날로그 시계. 어, 교실 앞에 시계가 고장났거나 잘 안 보이는 경우를 대비해서 시계를 차거나 가져가시는 게 좋습니다. 스마트워치는 안 됩니다. 전자장비는 모두 제출해야 되기 때문에 디지털 장비가 아닌 아날로그 시계를 차거나 가져가시는 게 좋아요. 고사장에 들어가시기 전에 그리고 핸드폰 시계 보면서 시간을 좀 정확하게 맞춰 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그리고 어, 요건 제가 말씀 안 드릴 뻔했는데 그 시험 보는 도중에 간단하게 당을 충전하기 위해서 간식을 챙겨가시는 분들이 계시단 말이에요. 평소에 안 먹던 분들은 안 가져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순간 배 아프거나 탈나면 정말 답이 없단 말이에요. 그건 뭐 참을 수 있겠어요? 시험도 못 볼 텐데. 최근엔 코로나로 인해서 어차피 초콜릿이나 물 먹는 게 금지되어 있기도 합니다. 마지막으로 요건 귀마개거든요. 귀마개. 어, 귀마개 했을 때 그 이물감에 막 신경 쓰이는 분들은 오히려 방해됩니다. 평소에 사용하시던 분들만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대신 장점이 있죠. 사용하면 다리 떠는 뭐 빌런들이나 소리내며 문제를 푸는 빌런들한테 영향을 받지 않고 문제를 풀 수 있겠죠. 요 정도면 제가 뭐 필요한 모든 것을 다 말씀드린 것 같습니다. 준비물 진짜 잘 챙기셔서 시험 보는 날 절대 당황하지 말고 시험 잘 보고 오세요. 아시겠죠? 어, 시험 잘 보고 오시고 다음에 저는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.